자, 안녕하세요. 수논술 조시환입니다. 음, 오늘 제칠 강입니다. 무한급수와 정적분의 활용인데, 어, 앞에 이론 개념들은요, 육 강 할 때 이미 다 했어요. 어, 다 했기 때문에 오늘은 어, 그대로 이어서 수능 유형과 논술 유형으로 문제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시간에 이제 복습에 해당되는데, 복습. 다음 무한급수의 값을 구하시겠습니다. 이제 거침없이 우리 잘하도록 합시다. Limit 시그마 합쳐서 뭐라 그랬죠? Integral. 오케이? 자, 요거 전체를 내가 x로 놓겠습니다. 엑스케이로. n이 무한대로 하면 엑스케이가 연속적으로 쫙 붙으니까 실수 x가 된다. 그래서 x. 그 다음 n분의 이가 델타 x가 되느냐? 그렇진 않아. 왜냐하면 k가 일부터 변해가면 일 플러스 n분의 삼, 일 플러스 n분의 삼을 두 배, 일 플러스 n분의 삼을 세 배. 그러니까 n분의 삼씩 계속 커지고 있죠. 그게 바로 델타 x죠. 그러니까 이 친구를 n분의 삼으로 바꿔야 돼, 그지? 대신에 삼분의 일 곱해주면 약분해서 똑같은 식이 될 거예요. 삼분의 일가 곱해져 있으니까 앞에 삼분의 일 빼내자고 이렇게. 앞에 곱하나 뒤에 곱하나 똑같으니까. 그 상태에서 n분의 삼만 델타 x가 잘게 쪼개져서 dx가 될 것이다. 아래 그림 끝은 k가 일일 때 대입하시면 일 플러스 n분의 삼인데 n이 무한대로 가야 되니까 영이 될 것이고, 따라서 아래 끝은 일, 위 끝은 n을 대입하면 약분돼서 일 더하기 삼은 사가 되겠죠. 이제는 뭐 이것을 또 엑스케이로, n분의 k를 엑스케이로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이것만 하고 넘어갈게요. 이제 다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자, 적분하니까 x제곱에서 이 나누면 삼분의 일이 되겠고, 그지? x제곱에 그래서 일에서 사까지 대입을 하니까 삼분의 일에 사, 십육 빼기 일 해서 오가 되겠다 하는 정도니까 가볍게 이렇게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또 마찬가지 한 번 더 연습하자는 얘기야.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연습하겠습니다. 지금 시그마, limit 시그마를 고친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까 했으니까, 이거 n분의 삼케이니까 n분의 삼씩 커진다. 우리가 전체를 다 엑스케이로 둘 거야. 왜냐하면 여기 보니까 엑스 삼승 돼 있으니까 요게 x로 되었다는 얘기죠. 요거 전체를 우리가 엑스케이로 놔야 될 것이고, 역시 k가 변해가면 n분의 삼씩 커지니까 n분의 일을 고쳐야 되겠죠. 그래서 n분의 일을 아까 했던 거와 똑같이 n분의 삼으로 고쳐주고 대신에 삼분의 일을 곱하게 되면, 그러면 어, n분의 삼이 델타 x가 될 거예요. 이 친구가 dx 될 것이고, limit 시그마가 integral 될 것이고, 그러면 이 친구가 x가 되면 엑스 삼승에서 다 맞춰졌지? 그럼 k가 얼마일까? 삼분의 일을 앞에 곱해야 될 것이니까, 아, k는 바로 삼분의 이가 되겠구나 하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겠고, 그 다음 A와 B만 구합시다. 음, A는 얼마일까요? A는 K가 n 플러스 일일 때 처음 좌표입니다. n 플러스 일을 대입하는데 n이 무한대로 가야 되니까 n 플러스 일 동차식 계수 비교하면 삼, 일하고 삼 더하니까 사. 그래서 A는 사가 되겠네요. B는 마지막 좌표 삼 엔을 대입하면, 삼을 대입하면 n 약분하고 구, 일 더하기 구는 십. 그래서 B는 십이 되겠구나. 뭐 적분할 필요는 없고요. 고치는 방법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습을 한 겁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오케이. 자, 이제 문제 삼 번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이제 일 번, 이 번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했으니까 이제 조금 이제 수준을 올립시다. 이제 역함수가 나왔는데요. 자, 지금 inverse 에프엑스 빼기 에프엑스를 영에서 일까지 적분한 친구를 이제 무한급수로 고쳐봐라. 이 중에서 몇 번이 답이냐 하는 문제였어요. 우선 에프엑스를 이해하셔야 되니까 에프엑스 봅시다. 연속함수고 에프 영은 영이고 에프 일은 일이고 에프 다시 엑스가 영보다 크다? 에프 다시 엑스가 영보다 크다는 게 무슨 말이지? 그래프가 증가한다. 그죠? 에프 투 다시 영보다 크다? 뭐지? 아래로 볼록이다. 오케이? 음, 그러니까 대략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우리. 음, 여기에 맞게 정확하게는 못 그리더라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될 수 있도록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여기가 영이고 여기 일이고 여기 일이면 영 콤마 영을 지나고 일 콤마 일을 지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증가를 하면서 아래로 볼록이야. 그럼 증가를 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니까 대략 그림이 이런 식이 되겠지. 음, 요 그래프를 내가 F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역함수가 나왔으니까 역함수는 y equal x 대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y equal x 대칭이니까 요게 y equal x입니다. 여기에 대칭 그림이니까 대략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싶네요. 요 그림이 inverse F. 이런 정도 하면 되겠죠? 어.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이 inverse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빼서 영에서까지 적분하는 얘기야. 그럼 무슨 얘기야? 요런 넓이가 나오겠다, 그지? 요런 넓이. 여기 보시면 inverse F가 없어요. inverse F가 없단 말이에요. 전부 다 우리가 에프엑스 형태로 손을 봐야 돼. 이 파란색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해보면 어렵지 않겠네. 이게 y equal x 그래프죠. 이게 y equal x 그래프입니다. 에스에프를 빼게 되면요, 이 부분의 넓이가 나올 거예요. 이 부분의 넓이를 두 배를 하면 되겠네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주어진 준식이는, 주어진 준식이는 어떻게 될 거냐 하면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요 노란색을 두 배 한다는 의미니까 두 배 해주고, 요 노란색 구하려면 y equal x에서 f를 빼면 되겠지. 그래서 y equal x에서 에프엑스를 빼서 적분을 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여기 답에 inverse f가 없고 전부 f밖에 없으니까.
자, 이제 거꾸로 갑니다. 거꾸로. 어, 거꾸로. 자, 두 배 하고, 이제 integral이 뭐였죠? limit도 n이 무한대로 가시오. 그리고 시그마였습니다. k equal 일에서 n까지. 자, x는 그 앞에 뭐였을까? 엑스케이. 엑스케이는 뭘까? 영에서 일까지를 n 등분 하게 되면, n 등분 하게 되면, n 등분 하게 되면, 이게 n분의 일이 될 거고, 이게 n분의 이가 될 것이고, 똥똥똥 가서 요 어디쯤인가? n분의 k 마이너스 일이 있을 것이고, 이 어디쯤인가? n분의 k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n분의 k를 대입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직사각형의 넓이를 먼저 구해서 처리하겠다는 의미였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x 이전에 n분의 k가 x였구나. 왜? 좌표가 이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케이, 엑스엔 이렇게 변할 거니까. 그러니까 아, 이 x가 바로 n분의 k였겠네. 즉 이게 엑스케이였겠네. 그게 x가 됐겠네. 자, 빼기 x가 n분의 k니까 f, n분의 k 하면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dx가 델타 x, 델타 x 얼마니? 델타 x가 영에서 일까지를 n 등분 했으니까 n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 값은 n분의 일이 되겠네. 음. 자, 몇 번이 답입니까? 몇 번이 답이죠? 어, 어, 이를 일 곱해주면 n분의 이가 되겠네. 어, 답이 그래서 이 친구가 이 분이 답이 되겠구나 하는 얘기였습니다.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음. 자, 이제 삼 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삼 번은 또, 어, 아, 사 번이군요. 아, 삼 번을 어느 정도 이해했으니까 또 살짝 또 쌤이 그레이드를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에프엑스 좀 복잡하죠? 일단 정감수입니다. 영하고 이분의 파이 사이에서. 어, 그 다음에 역함수가 지엑스가 됐어요. 역함수, 이게 inverse 에프엑스라는 얘기야. 뭔가 좀 복잡한데. 음. 그 다음에 단해서 우리가 이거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여기 이분의 파이가 오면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뀐다. 이분의 파이가 오면, 어, 쏘리. 여기 뭔가 빠졌네. 네, 죄송합니다. 여기에 <laughs> 코사인이 빠졌다, 그지? 네. 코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x를 하게 되면 이제 사인 x가 될 것이다. 음, 하는 사실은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근데 이걸 줬다는 얘기는 이거를 적절히 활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우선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니까 역시 에프엑스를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대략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영하고 이분의 파이 사이에서, 영하고 이분의 파이 사이에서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얼마나 나올까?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일, 일, 제로, 이 나오네. 그래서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음, 일정 된다고 봅시다.
이 점을 지난다는 얘기예요. 영을 대입하면 얼마죠? 영을 대입하면 영이죠. 영, 영을 지나고 이분의 파이, 일을 지난다는 얘기예요. 정감수, 정감수. 어, 정감수니까 대략 그림이, 대략 그림이 있고, 어, 대략 그렇게 대략. 어, 요렇게. 뭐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한 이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역함수가 등장했어요. 역함수가 등장했으니까 이제 y 플러스 대칭이죠. 어, 그러면 이분의 파이가 이렇게 일이 있으니까 이게 한 일 점 있다 보고요. 이분의 파이 일 점 있다 볼까요? 자, 여기가 이제 일, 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y x가 지나갈 겁니다. y x 이렇게 지나갈 거고요. 자, 여기 이제 대칭된 그림을 그려본다면, 그려본다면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이분의 파이가 너무 위로 많이 올라갔습니다. 조금만 내릴게요. 조금만 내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되길 겁니다, 아마. 자, 지금까지 요 친구가 에프엑스면, 응? 이 친구가 지엑스가 된다. 물론 여기 좌표는 이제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오케이. 이해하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g가 있으니까 n분의 k, n분의 k 마이너스 이런 것도 있으니까 복잡하다, 그지? 어. 근데 노란색 그래프 봐야 돼. 어, n분의 k를 뒤에 곱했다. 그럼 k가 변해가면 n분의 일, n분의 이, n분의 삼 이렇게 변할 거 아니야, 그지? 음, 그럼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았어. 영에서 일까지를 n등분 하라는 얘기구나. n등분 하겠습니다. 하다가 보면 어딘가에 요게 n분의 좁으니까 쌤이 안 적겠습니다. n분의 이. 요게 이제 아마 n분의 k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 같고요. 요 좌표가 n분의 k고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럼 이제 n분의 k를 대입을 해라. 이 말이죠. 이 말은 뭐야? 여기서까지 길이를 말하지. n분의 k 마이너스 되거라. 여기서까지 길이를 말합니다. 아, 그러면 요거를 대입한 y의 값, y의 값, 이 y의 값이 얼마냐면 g의 n분의 k를 말하고요. 요 친구를 대입한 y의 값, y의 값이 바로 g의 n분의 k 마이너스 일을 말하는구나. 오케이? 그런데 빼라! 빼라. 빼라 하니까 여기서 빼면 요 길이를 말하지. 거기다가 n분의 k를 곱하라. n분의 k는 뭐냐? 여기서까지 길이야. 그러니까 여기서까지 길이라고. 그러니까 세로 곱하기 가로 하라는 얘기고. 무슨 말이지 이게? 어, 이런 직사각형 넓이가 나오네 이거.
그지? 그게 k가 일부터 n까지 쫙 바뀌면서 다 더하란 얘기야. 그럼 감 잡혀 안 잡혀? 어, 그러면 이렇게 한다는 얘기네. 여기도 있을 거고. 요런 직사각형 넓이가 마지막 친구. 요런 식으로 직사각형 넓이를 계속 구해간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요, 요 넓이가 될 거예요. 요 넓이가. 제일 앞에 거는. 그러니까 자, 이런 직사각형, 직사각형, 이런 직사각형 넓이를 쫙 더하는데, n이 무한대로 가시오 했으니 이건 무슨 뜻인가요? n을 무한대로 가버리면 이게 무한소가 되고 얘도 마찬가지 다 무한소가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요런 폭들이 계속 짧게 계속 무한소 간격이 되면서 굉장히 얇게 성문처럼 직사각형을 만들어간다는 얘기니까 요만큼 튀어나와 있는 친구들이 거의 곡선으로 붙어서 요런 노란색 밑에 요런 식의 넓이가 나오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아르키메데스의 구분구조법이었죠. 그럼 이 넓이는 뭐가 같으냐? 이 넓이하고 똑같을 거예요. 이 넓이하고. 결국 우리는 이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역함수를 구하기가 어렵죠. 역함수를 구할 수 없으니까 에프엑스를 이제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적분하면 되겠구나 하는 것을 알았다는 얘기야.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럼 우리 이제 해야 될 게 뭐냐? 얘를 적분하면 되는 거야. 얘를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아, 이분의 파이까지, 이분의 파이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그게 바로 답이 되겠다 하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프엑스를 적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요런 거를 좀 활용하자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꼴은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자, 에프엑스를 이렇게 고칩시다. 이렇게. x 대신에 이분의 파이 빼기 x를 대입하게 되면 이 코사인으로 바뀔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는 루트 해서 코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x로 이렇게 플러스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루트에서 사인, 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x로. 지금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왜서 그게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본 거야. 분자는 루트, 루트 사인해서, 사인, 코사인, 코사인해서 이분의 파이 빼기 x 이렇게 고치게 되면, 고치게 되면, 음, 이 식과 이 식이 똑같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이제 이 친구들을 이대로 두면 안 되겠죠. 이게 이 적분이 그대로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내가 이거 치환적분 공부했는데, 요 친구를 내가 t로 치환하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 Integral. 자, x가 영일 때 대입하면 이분의 파이가 되겠고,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영이 되겠고, 자, 얘는 뭐가 되냐면 루트 코사인 t가 되겠죠. 코사인 t가 되고 얘는 루트 사인 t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감이 좀 올 거야. 이거는 루트 코사인 t가 될 것이고, 자, dx는 dt로 바꿔야 되니까 양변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dx가 dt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dt가 될 거라고. 감 잡힙니까? 자, 이거 마이너스 없애야 되겠지. 없애려면 아래로 바뀌겠지. 그럼 이걸 플러스로 바꿔주면 얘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로 바뀌게 될 겁니다. 하, 재밌었어. 여기서 보다시피 요 내용을 보시면요, 이 내용과 이 내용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똑같죠? <laughs> 어차피 이 식을 이렇게 정리한 거니까. 이 식이 이렇게 정리됐으니까 이 두 개 다 똑같은 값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을 이제 우리가 S를 합시다. 자, S를 한다면은 얘도 S고 얘도 S가 된다는 얘기야. 똑같으니까. 그런데 이 에프엑스는 말이야, 분자가 루트 사인 x인데 얘는 루트 코사인 x야. 분모는 서로 똑같아. 아, 쌤, 이건 x인데 얘는 t인데요. 그런 말 하면 안 돼. 얘를 다 x로 바꾸어줘도 관계가 없어요. 정적분에서는. 어차피 변수가 서로 같으면 되니까. 그럼 이제는 뭐 하고 싶습니까? 오, S와 S를 두 개를 더하자. 얘와 얘를 두 개를 더하자 말이야. 그럼 아래 금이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지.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해서 분모가, 분모가 공통분모지. 공통이야. 어. 그러니까 분자끼리 합치면 되겠지, 두 개. 합치게 되면 사인, 루트 사인과 루트 코사인 합치게 되면 분모가 똑같아졌지. 그럼 약분하면 뭐가 돼? 일 되겠지. 아, 합치니까 일 디엑스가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일을 적분하면 x가 될 것이고, 대입을 하면 결국 이분의 파이가 되는구나. 우리가 구하는 x죠. 이에스가 이분의 파이니까 x는 얼마나 얘기죠? 어, 다시 이로 나누니까 사분의 파이가 되는구나 하는, 사실은 뭐 충분히 어, 수능에 나올 수 있고요. 어, 논술에서도 충분히 다룰 수 있는 어, 그런 문제였습니다. 다 이제 이야기 잘 됐습니까? 오케이.